뭐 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임에도 불구하고. All the spending 지출입니다. 모든 지출에도 불구하고. 컴퓨터라는 것은 are not often used to do anything 되겠습니다. Anything 이제 부정문이니까 anything을 쓰는 거죠. 아, 여기 숙어 있습니다. 아, be used to 동사 원형이죠. 아, 뭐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라는 것은 종종 사용되지 않습니다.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뭐냐? which죠. 관계대명사죠. Couldn't be done 되겠습니다. 행해지는 거죠. 행해질 수 없는 것이죠. As 뭐만큼이죠. 쉽게 행해질 수 없는 거. 그리고 더 cheaply 싸게, 저렴하게, 예. 저렴하게 하게, 그리고 effectively 효과적으로 되겠습니다. 그죠? With 되겠습니다. 뭐뭐를 사용하여 또는 뭐뭐로 old fashioned 구식의 이런 얘기죠. Chalk 연필, 종이 그리고 분필, chalk 분필을 사용해서 분필을 사용해서 그죠? 행해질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죠? 자, 요거는 컴퓨터가 비싼 컴퓨터가 어? 그죠? 어, 어, 활용도가 낮다. 뭐 이런 정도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interactive 어, whiteboard 되겠습니다. 그죠? interactive는 어, 상호작용하는 건데요. 그래서 interactive whiteboard 이거를 어, 우리는 전자칠판이라고 어, 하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칠판이라는 것은 어, 너무 frequently 어, 자주 이런 얘기죠. Are used 사용되는 거죠. 단지 이런 얘기죠. For 되겠습니다. 뭐뭐 용도로 이런 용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For 용도로. 무슨 용도로 사용되는 거냐면 displaying 되겠습니다. 보여주는 거죠.
텍스트나 picture를 보여주는 용도로 사용된다는 얘기죠. To dutifully seated class 되겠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seated, 앉아있는, 그죠? 학급에 얘기죠. Not much different from, 많이 다르지 않다. 그죠? Not much different. Same의 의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다르지 않으니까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죠. 자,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What you can do with an overhead projector or chalkboard 되겠습니다. 자, 것이죠. 이 것과 다르지 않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 뭐로 할 수 있는 거죠? 머리 위에 있는 프로젝터나 아니면 chalkboard 되겠습니다. 칠판으로 할 수 있는 거 되겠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Interactive Whiteboard, 이게 바로 여기서 보면 컴퓨터 같은 겁니다. 그러면은 비싼 비싼 전자칠판이 칠판이 뭐야, 그 프로젝터나 저렴한 저렴한 프로젝트 프로젝터, 또 누구야? 칠, 프로젝터나 칠판이 하는 어, 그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얘하고 얘하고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얘랑 얘랑. 네. 그 다음에 computers are used. 컴퓨터라는 것은 사용된다는 얘기죠. 어, 뭐 용도로 사용되는 거냐면 be a word processing. Word processing, 그죠? 그죠? 어, 단지 단지로 쓰겠습니다. 단지 word processing 용도로 사용한다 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to는 목적이죠. 뭘 하기 위해서? display, 보여주기 위해서. Cognitively, 인지적으로 적으로 bleak, bleak는 황량한. Commercial software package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 같은 거, 이런 거, 그죠? 보여주려고 쓰이는 거예요. 컴퓨터 나왔네요. 자, 이 컴퓨터 역할, 그죠? 이제 컴퓨터 역할은 뭐냐면 word processing입니다. 그리고 그냥 보여주려고, 뭐 파워포인트 같은 거 보여주려고 어, 지금 쓰이는 겁니다. 또는 병렬 구조죠.
또는 to play, play 하기 위해서 되겠습니다. Dull education games 되겠습니다. 아주 지루한 educational 교육용의 게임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게임은 uncertain, 불확실한 merit, 장점, 장점을 가지고 있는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컴퓨터도 뭐예요? 일, 이의 용도로 쓰이는 거죠. 일, 이 컴퓨터의 컴퓨터의 사용 목적 일 번, 이 번. 그죠? 뭐 파워포인트 같은 거 용도 이런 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교육용 게임, 음, 교육용 게임, 게임 용 이런 용도로 쓰이는 겁니다. 자, computer art packages get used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컴퓨터 아트라는 게 있습니다. 컴퓨터 어, 미술 이 패키지는요, 꾸러미라는 뜻인데요. 패키지가 어, get used 되겠습니다. 사용이 되네요. 뭐로서 사용될까요? 바로 이걸로서 사용된다는 얘기죠. Bland, 재미없는, 그죠? 어, substitute, 대체물, 그죠? For 뭐죠? Paint and palette art 되겠습니다. 페인트와 팔레트로, 그죠? 어, 이 페인트, 이 물감이라고 하시고요. 종이, 물감과 종이로 하는 것에 대한 대체물로서 사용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뭘로 사용되냐면 어, 세 번째, 아이고, 이 색으로 하면 안 되겠죠? 세 번째는 뭐냐면, 세 번째는 물감과 물감과 종이 예술이라고 해야 되나? 종이 미술 용도, 이런 정도로 쓰이는 겁니다. 체크 좀 하겠습니다. 비싼 컴퓨터 활용도가 낮다. 활용도가 낮아. 바로 이런 거, 이런 목적, 활용도 낮은 목적들. 그죠? 그죠? 어, 그리고 저렴한 프로젝터나 칠판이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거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내려가 보겠습니다.
Some educators are realizing. 그렇지만은 몇몇 교육자들은요, 깨닫습니다. That 이하를 깨닫습니다. 접속사죠. This is a dead end. 이것은 a dead, 이건 a dead end가 있습니다. A dead end. 이건 뭐냐면 바로 막다른, 막다른 골목 또는 지경이다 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this는 뭘 말하는 거냐면 바로 어, 현재 컴퓨터의 의 활용 뭐 상태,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They are doing something. 어, 여기서 they는 누구냐면 여기 나오는 some educators 이분들입니다. 그들은 doing something different. Thing body one으로 끝나면 뒤에서 꾸며주죠. different 형용사가 다른 무언가를 하려고 원한다. 아, 하려고 하고자 하는 중인데 어, 뭐로 하는 거냐면 테크놀로지, 기술로, 어, 교실에 있는 기술로 다른 걸 하려고 그래요. 교실에 있는 기술은 결국은 컴퓨터 같은 거겠죠. 자, 이러한 선생님들께서는요, 이렇게 갑니다. Have realized, 깨달으셨, 깨달으셨습니다. 요점은 뭐냐면, 어, simply, 그냥 단지 반복하는 거죠. More expensively, 더 비싸게, 부사입니다. 더 비싸게 반복하는 게 아니야. 그죠? 뭘 반복하는 거냐면 이겁니다. What 쭉쭉쭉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어, 목적어입니다. 이 목적어를 반복하는 게 아닙니다. 자, what은 것이죠. 자, 그들이 already, 자, 그들이 already doing quite well 되겠습니다. 이미 꽤 잘, 그죠? 하고 있는 것을 반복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선생님들이시죠? 이렇게 선생님들. With paper, 뭐로? 종이, 연필, 그리고 책으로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로, 컴퓨터로, 컴퓨터로 어, 새로운 것을 시도한다. 한다. 그러니까 새로운 걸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어, 뭐 기존의 것 하지 않고 그런 얘기죠. It's to do new things 되겠습니다. 새로운 것이죠. 새로운 것을 하는 것이죠. That they currently can't do 되겠습니다.
요렇게 that은 관계대명사죠. 그들이 현재 할 수 없는 그 할 수 없는 새로운 것을 하려는 것이다. 그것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it은 이렇게 대명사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까지 이제 같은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로 이미 뭐 종이, 연필, 뭐 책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걸로도 잘할 수 있는 건데 그걸 컴퓨터로 굳이 할 필요 없이 컴퓨터는 다른 것을 어, 다른 용도로 쓰면 된다는 얘기죠. 정리하자면 어, 뭐 종이, 뭐 연필, 책 등으로 할 수 있는 것을 것, 것은 어, 것을 컴퓨터로 하지 말고 어, 그것이 그것들이 할 수 없는 없는 것을 뭐예요? 컴퓨터로 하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 여기서 그것들이죠. 예, 그것들. 그것들이 누구냐? 예, 그것들은 요거 종이, 연필, 책 뭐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